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참 골 때리는 일이 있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성국이 있잖아요. 이제 팀노바 2기 친구인데 하탐이라는 그 플랫폼을 최근에 런칭을 했어요. 이 친구가 다니는 회사에서. 이 친구는 그 회사에서 나름 이제 그 회사가 개발자분들이 이 친구가 제일 막내인데 이 친구가 경력이 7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개발자분들이 능력이 되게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땡처리 플랫폼 하탐인데 요거 런칭을 했는데, 제가 요거를 이제 실시간 인터뷰, 이전 시간에 인터뷰를 했던, 이거 잠깐만 숨기면 이렇게 이벤트를 이렇게, 그러니까 이벤트가 아니고 그때 그러니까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를 했던 영상에서 이 친구 회사를 소개하면서 이 친구 회사에 대한 그 지금 프로모션 광고를 좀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하자면 대략 이제 이런 거예요. 이 땡처리 플랫폼에 저렴하게 물건을 우리가 살 수 있는 플랫폼인데, 이제 플랫폼이니까 우리가 물건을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땡처리할 제품이 있다면. 그러니까 중고마켓에 어떻게 보면은 더 발전이겠죠. 그래서 중고나라 당근 못지않게 조금 업체와 어떤 사용자들 또는 내가 대량으로 그 특별한 가격에 팔 만한 제품이 있을 때 딱 좋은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이디어 굉장히 좋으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도 꽤 매력적인 게, 그러니까 김재원 님이죠. 이분도 옛날에 엄청 완전 핫했던 분이셨는데 이렇게 광고, 그러니까 이 정도 되는 배우가 광고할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렇게 하나씩 서비스를 직접 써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런 서비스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플러터로 만들어서 굉장히 좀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도 좀 배울 게 있는 서비스예요. 아, 플러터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구나 하면서 서비스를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안드로이드와 iOS 둘 다 이제 하고 있고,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 이벤트를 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 프로모션 코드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상품 등록하시고 스타벅스 쿠폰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는 이제 제가 뭐 돈 받고 뭐 광고하고 이런 건 아니고, 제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서 이제 이런 플랫폼, 이제 좋은 플랫폼이 이제 많이 알려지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우리 졸업생 회사기도 하니까 잘 됐으면 해가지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하는 건데, 아무튼 요거를 이제 하려고 이제 막 하고 있는데 이제 <laughs> 성국이네 그 회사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하려고 이제 조율을 하고 있었어요. 야, 프로모션 페이지는 어디 있냐? 막 이러면서 제가 막 질문하다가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리고 재미난 소식을 전해드려요. 진짜 저희 회사에도 전화가 왔어요. 김성국 씨 다니냐고요. 학원 출신이신 거 아시냐고. 저희 대표 번호가 아닌 고객센터 번호로 와서 어느 번호로 온지는 모르는데요. 저희가 10시 출근이라 10시 전에는 저 혼자만 있는데 9시 좀 넘어서 전화를 심지어 제가 직접 받아서 저 아닌 척 대꾸했어요. 재미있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어디서 전화가 와서 거기 김성국 씨 다녀요? 라고 얘기가 왔나 봐요. 근데 중요한 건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되게 웃긴 게 김성국 씨 다니는지 확인하는 것까지 뭐 은행에서도 대출할 때 많이 확인도 하고 뭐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이제 이 사람이 마치 간첩이라도 되는 양 정말 뭔가 문제가 있는 양 그런 뉘앙스로 학원 출신이신 거 아냐고. <laughs> 그러니까 마치 학원 출신이면 큰일 나는 것처럼 전화가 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뉘앙스를 보면. 그래서 이거 보고서 성국이 입장에서는 되게 재밌었대요. 성격이 좋고 착해서 성국이가 그렇게 하는데 저는 딱 보면서 아, 우리 사회가 사실 뭐 이렇게 학원 출신이든 아니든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 그리고 여기 웃긴 게 성국이는 학원 출신이긴 한데 얘 전공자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전공자라서 보통 이제 학원 출신을 까는 사람들은 비전공자잖아요. 그래서 아까 비전공자가 아니고 그 전공자인데, 아, 우리는 양반, 너희들은 천민, 이런, 그러니까 이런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뭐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전공자들 중에도 정말 괜찮으신 분들 많은데, 제가 이렇게 보면 저도 전공자예요. 근데 난 학원 출신이든 아니든 별로 신경 안 쓰거든. 개발의 본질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개발 잘하는 사람들이 형님이거든, 원래 이쪽은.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이제 저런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 근데 난 현업에서 별로 못 봤거든요. 학원 출신이니까 좀 이상하다, 별로다 하는 경우는 별로 못 봤어요. 그냥 학원 출신인데 걔가 더럽게 못해가지고 쟤 그냥 못하더라 이래서 그런 경우는 많이 봤어도 전공자가 절대적으로 막 잘한다 이런 느낌 많이 못 받았어요. 왜냐면은 팀노바에서도 한 40% 정도, 40% 정도가 30, 40% 정도 될 거예요. 정확히 통계까지 내보진 않았는데 한 30, 40% 정도는 전공자예요. 30, 30, 40%. 그리고 한 5%에서 10% 정도는 보통 현업 개발자. 그래서 1년에서 한 3년 사이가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도 이렇게 비전공자인 현업 개발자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런 얘기 딱 하면서 졸라 이상하다. 왜 저런 질문을 하지? 이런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김성국 씨 다니냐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 학원 출신이냐고 물어보는 저희가 딱 제가 봤을 때 그런 프레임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렇게 막 엄청 똑똑한 사람은 아닌 게 데미지를 이렇게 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이 한 30대? 30대에서 목소리 들어봤을 때 30대에서 한 젊은 사람 같지는 않았던 게 제일 충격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보통 이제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들이 나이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외부 업체일 수도 있고, 왜냐면 이게 20대 친구들이나 10대 친구들이 전화를 했으면 굉장히 호기심에 전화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30대 이상이면 애초에 그 전공자 우월주의나 <laughs> 뭐 학원 천대사상 이런 걸 되게 역겹죠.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진 그런 사람일 거고, 아, 그걸 말하면 크리티컬할 줄 알았나 봐. 전혀 데미지 없죠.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진짜 뭐 전공자 우월주의를 가진 사람이면 전공자 입장인 <laughs> 제 입장에서 어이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얘도 전공자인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지? 막 이런 느낌? 그런 얘기 한다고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대부분은. 왜냐면은 일단은 팀노바 구직할 때 팀노바 출신인 거 자랑스럽게 구직 그 이력서에 써요. 그래서 팀노바에 대한 그런 뭐 부정적인 여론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팩트를 확인하고 똑똑한 회사들은 애초에 그냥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는데, 그리고 좀 그 사람이 좀 부족한 게 이 영상을 좀만 봤으면 아는데 회사명이랑 그리고 서비스명을 공개할 정도면요, 여러분들 회사에 이미 알아도 상관이 없거나 뭐 별로 이렇게 거짓말이 없으니까 당당하게 서비스를 공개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굳이 전화를 해서 저 사람 학원 출신이에요? <laughs> 막 이렇게 얘기를 마치 간첩 신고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제 기준에. 그래서 대단하다. 그렇죠. 더 웃긴 건 여기 개발자분들이 이제 성국이 이제 얘기를 들어봤을 때 굉장히 잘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연봉도 어마어마하시고 막 되게 뛰어나다고 하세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제가 유추하기로는 다들 억대 연봉은 넘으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성국이가 어느 정도 대우를 받는지 제가 아니까 딱 계산해보면 아, 억대 연봉은 넘으시겠구만 이렇게 딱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 정도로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되게 재밌는 거는 비전공자 출신이세요. <laughs> 두 분 정도 계신데 개발자분이 성국이 말고 그 정도로 그런 분들한테 전화가 갔으면 아마 보통 이제 비전공자가 잘하는 경우는 학원 출신인 경우가 많잖아요. 독학으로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결국엔 독학이든 뭐든 어떤 그런 교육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공자 외적인 그런 교육의 영역에 있는데 사실 뭐 어떤 교육을 듣든 결국에는 그곳은 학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예 본인이 책으로 뭐 독학을 한 게 아니고 영상으로 한다면 누군가 알려준 거잖아. 결국엔 후천적으로 전공자가 아니지만 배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보통 비전공자는 학원의 손을 빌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엄청 고렙이 되신 분이거든요. <laughs> 그런 분들이. 경력이 10년이 다 넘으시고 그런 분들이 그런 분들한테 그렇게 전화가 왔으면 더 웃겼겠죠. 학원 출신이 왜요? <laughs> 분명 이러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비전공자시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IT 업계를 잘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은 보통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물 안 개구리. 그러니까 내가 사는 우물이 전부 다 자기들끼리 야 역시 전공자가 좋아. 맞아 맞아. 전공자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들끼리 그렇게 얘기를 막 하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 현실에선 날아다니는 비전공자들이 엄청나게 많다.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전공자나 비전공자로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요. 그거에 대한 차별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인터넷 댓글 보면은 역시 전공자가 최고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근데 학원의 잘못도 있어요. 이건 저희 잘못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제가 이 학원 창업을 하기 전에 학원 쪽에서 그냥 단기간 교육을 해가지고 좀 상태가 좀 안 좋게 학생들을 만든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팀플을 하면 보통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팀플을 하더라도 한 명 한 명 만약에 대충 하거나 이러면은 막 싸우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들끼리도 <laughs> 서로. 그리고 제가 그때 이제 껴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그 어느 정도 했는지 한번 아웃풋도 물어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면서 조율을 해줄 때가 되게 많거든요. 가끔 싸워요, 저희도. 그 팀플 하다 보면 팀플 하는 친구들끼리. 그리고 의견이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게 팀플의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근데 팀노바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응용 1단계까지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는 피지컬을 최대한 높여놓기 때문에 보통은 그리고 이제 프라이드가 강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응용 2단계까지 와서 하는데 얼마나 프라이드가 강하겠어요, 팀노바 출신들이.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이 나태하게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분명히 싸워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많아요. 이게 나름대로 팀노바에서는 꼭 그런 갈등이 생기는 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프로 개발자들도 사실 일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때가 있고 그걸 잘 해결해 나가면 그게 현명한 거고, 저도 뭐 회사 다닐 때 많이 의견 대립도 있었고 싸워본 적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내추럴하게 두고 이제 결과를 이제 지켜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그래서 그 안에서 배울 게 있으면 또 더 배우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해줄 얘기들 해주는 거죠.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이제 해줘야 되는 진짜 실무적인 얘기들을 해줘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고, 실제 이게 회사에서 있었던 일이라면 누가 누가 더 어떤 면에서 좋고 어떻게 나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그런 이제 일반적인 프로세스, 이 얘기를 왜 했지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하는데 일반적인 학원에서는 단기간에 하다 보니까 그 개발이 아직 이렇게 손에 잡히기도 전에 그런 걸 하게 좀 되면서 걔 중에 조금 이제 집중 잘하고 잘 따라왔던 친구들이나 사전에 뭐 학원 오는 친구들이 아예 다 백지인 상태로 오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는 그렇다고 해서 팀노바 오기 전에 뭔가 이렇게 개발을 많이 하고 오시란 게 아니에요. 안 좋은 습관 들어서 오시면 더 안 좋거든요, 사실 저희 입장에선. 근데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단기 교육 기간에서는 그 팀플도 잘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면접 본 친구들 강남에 있는 여러 학원들이었어요. 제가 그때 한 5개인가 6개의 이력서를 쫙 받았거든요. 그 해 졸업생에. 그래가지고 쫙 받아가지고 싹 검토를 했어요. 몇백 개 정도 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대여섯 개 학원을 list up해서 쫙 받으면. 근데 그 회사 연봉 되게 조금 주는 <laughs> 회사거든요. 어느 회사인지 말을 못하는데. 그래서 제가 막 그 프리랜서 할 때도 직원 뽑을 때도 같이 가서 면접해주고 그런 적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보면, 아, 이 친구 이 친구 괜찮네요, 막 이런 얘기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면접을 실제로 진행을 해보면서 내가 느낀 게 학원 출신들이 욕먹는 게 확실히 준비가 안 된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제가 단기로 너무 빨리 성장하려 그러면 별로 좋지 않다. 근데 이 얘기는 이미 조선일보 기사로 제가 이전에도 얘기하고 그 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조선일보 뭐 단기 교육 6개월 만에 개발자 만들어준다는 곳, 현실은 그 중소기업 코딩 노예라는 헤드라인으로 나온 그 조선일보 기사를 여러분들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서 사실 학원 출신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죠. 근데 이미지가 안 좋은 거를 떠나서 그렇다고 해서 학원 출신이 못하냐 그러지도 않아요. 정말 잘하시는 분들 중에 학원 출신도 있어요. 뭐 팀노바 같은 경우는 뭐 성국이나 많은 이제 졸업생의 인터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봐도 많이 성장했구나 느껴요. 저는 그 처음 옛날에 성국이가 멘탈 약하던 시절에 이 친구 멘탈 잡아주고 같이 공부를 했던 기억을 하는데, 최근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여유도 있고 프라이드도 강하고 자기가 또 열심히 해나려고 하는 뭐 그런 것도 정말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가르쳐줬던 걸 잘 지금 숙지하고 있고 훌륭한 개발자로, 물론 이제 7년차 개발자니까 프로 개발자고 숙련된 개발자이기도 하지만 제가 처음 가르쳤을 때만 해도 확실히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제 제자들이 조금 아무래도 그 초보 때 모습이 생각이 나요. 지금은 너무 멋있죠. 근데 뭐 그런 생각이랑 투영해 봤을 때 진짜 많이 발전했지. 그래서 참 이런 일이 생긴 게 참 웃긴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걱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학원 출신인데 혹시나 저런 그 인종차별까지는 아니고 출신차별주의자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프 팀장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그 회사 가지 마세요. <laughs> 가시면 고생해요. 보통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우물안 개구리들이 많아요. 그리고 전공자들이 보편적으로 더 괜찮은 경우는 있는데요. 제가 제 전공자잖아요. 내 친구부터 해서 제가 이제 또 전공자 많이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전 신뢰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거 틀린 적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 어떻게 얘기 될 거다 했을 때 제가 틀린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을 이제 신뢰하실 때가 됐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지가 7년이 됐는데 벌써 7년 가까이 블로그 운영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내가 계속 얘기했거든요. 일관성 있게. 근데 그런 걸 보셔서 아시면 <laughs> 알겠지만 회사는요, 그냥 한번 갔다 오는 예비군 같은 그런 캠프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3일 갔다 오는 뭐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거지. 1년 내내 내가 주 5일 가야 되는 곳이야. 얼마나 이 회사의 성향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리고 요새 막 우울증에 걸리거나 굉장히 회사 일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을 조사를 해보면 실제로 사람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거의 대부분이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업무 성과나 이런 걸 떠나서 사람 같이 일하는 사람 때문에 피곤한 게 되게 큰데, 애초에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회사를 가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이 잘하지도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꺼비가 또는 개구리가 자기가 세 보이려고 이렇게 몸을 부푸는 이런 동물 개체들 치고 전투력이 센 애들이 별로 없어요. 실제로 졸라 센 애들은 그냥 조용히 있죠. 근데 진짜 막 저는 제가 차라리 비전공자였으면 참 재밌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저 면접 때 되게 무례하게 굴고 되게 꼰대같이 구는 면접관 있으면 <laughs> 제가 시비 걸어요. 저는 기가 차서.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예의 바르게 하다가 점점 이제 보다 보면 너무 못된 거야 얘가. 근데 나 같은 사람이 한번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굉장히 이렇게 그렇다고 막 싸우는 게 아니에요. 되게 논리적으로 딱딱 얘기를 하죠. 뭐 기술적으로 지가 우월한 척을 하면 제가 역질문 해버려요. 그래서 이거 처리 어떻게 하셨는데요? <laughs> 그런 거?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깔아뭉개 하려는 사람들 되게 많고, 비전공자면? 너 비전공자지? 비전공자는 좀 대놓고 그 앞에서 그 사람들 앞에 되게 못되게 하는 애들도 있고, 딱 이번에 전화하신 분이 딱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이거 얘기하면 큰일 나겠지 하는데, 근데 되게 똑똑하진 않은 게, 그러면 왜 프로모션이랑 이것까지 다 공개하고 이렇게 하겠냐고 우리가. 참 이런 거 보면은 세상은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 근데 아무튼 그런 사상을 가졌던 안 가졌던 지금 한 행동은 굉장히 옳지 못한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걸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건 나이가 좀 있는 사람이었다. 그 얘기는 이제 뭐 보통 학원 원장들이 나이가 좀 있죠. 30대 이상이죠. 이렇거나 아니면은 진짜 그냥 30대 이상인데 개발자야. 근데 성국이가 너무 고연봉이고 잘 나가고 잘 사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짜증나. 특히나 고졸들이 잘 되는 게 짜증난 거죠. 고졸들은 비전공자보다 사실은 학력도 낮아버리니까 가장 차별의 가장 끝에 있죠. 근데 저는 고졸보다 학사를 선호하는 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4년 정도 공부를 더 하니까 그건 인정을 해줘야지. 하지만 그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고졸이어도 졸라 개발 잘하면 그 사람 최고인 거야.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나온다고 한들, 서울대 조리학과를 나온다 한들, 맛집 사장님, 그 중조림 맛집 사장님보다 결국엔 더 맛있게 요리를 못하면 요리사로서는 자질이 더 부족한 거죠. 딱 그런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뭐 그 맛집 할머니 딱 가면서 마복림 할머니 막 떡볶이를 먹으러 가는데 마복림 할머니 서울대 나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으면서 <laughs> 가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사실 생각보다 되게 실용적인데 이쪽이. 그리고 진짜 잘한 사람 중에 학력이 이렇게 훌륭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졸라 많이 봐요. 그게 진짜 해결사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나도 옛날에 1km 만들 때 도와주셨던 분이 학교를 되게 늦게 졸업하셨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들어가셔서. 재직자 전형이라고 있거든요. 대학교도. 경력이 있고 좀 수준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할 수 있는 전형인데, 그때 되게 늦게 들어가셔서 그때 우리 도와주시면서도 32살인가? 33살에 학교 졸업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많은데 전혀 그걸 모르는 거지. 그런 분들이 허접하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 막 수억, 수억, 그러니까 국내에서 최상위권에 있는 개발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20대 때 이미 굉장히 높은 수준을 인정받고 성공적인 서비스의 CTO가 돼가지고 그것도 초기부터 다 키워낸, 기술적으로 다 키워내고 기술적으로 자기가 뭐 오픈소스 같은 거 그러니까 다 뜯어서 고쳐가지고 자기 서비스에 맞게끔 재튜닝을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한 사람도 있었고, 괴물 같은 사람 많아요. 그 실제 그런 사람들은 이미 20대 때 이미 많은 재산을 축적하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어. 개발자들이나 이게 정말 이게 그런 행동을 한 사람이 정말 학원 관련된 사람이거나 경쟁 학원이겠죠. 근데 사실 난 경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미안한데. 애초에 좀, 뭐 수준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애초에 우리 같은 교육기관을 가진 공통된 곳도 없을 뿐더러 대부분 단기 교육이고, 그래서 애초에 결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만 뭐 공격을 하긴 하더라고. 그리고 막 그런 게시판 같은 데서 막 일반 유저인 척 해가지고 막 일부러 여론 안 좋게 몰아가고 막 그런 사람 잡아봤을 때도 학원 IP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당하면서 이게 되게 순수하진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개발자라면은 진짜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이겠지. 근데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거를 꾸준히 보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독을 계속하고 보는 거지. 막 싫다며, 싫은데 왜 자꾸 보냐. <laughs> 더 웃겨 그게. 싫은데 계속 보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이런 사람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기적인 거지. 왜 이기적인 거냐면 일단 싫어해. 싫은데 근데 왠지 저쪽이 노하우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암암리에 인정하는 거야, 무의식적으로. 왜 계속 영상을 보고 계속 되게 잘 알아. 팀노바 공격하는 사람들 보면요, 뭐 되게 잘 알아. 회사명도 어떻게 알았겠어. 영상 하나하나 꼼꼼히 보니까 보죠. 근데 이후에 그 서비스 홍보나 뭐 이런 거 부분에서는 잘 모르더라고. 아, 근데 좀 계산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나는 좀 상식적으로 이런 행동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잘못된 건가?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상한 게 아니고 제가 굉장히 상식적인 거거든요. 뭐 연봉이 사기다 할 때 교육청에 인증한 건 굉장히 상식적인 행동이고, 그리고 졸업생이 존재하긴 하냐? 너네 왜 졸업생 대기업 안 가냐? 몇 명이나 갔냐? 이렇게 따지니까 제가 졸업생들한테 혹시 인터뷰해줄 친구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그 친구도 데려와서 야, 너 졸업 왜 대기업 안 갔어? 나도 궁금해서 물어봤어. <laughs> 왜 대기업을 안 가? 그랬더니 저는 창업이 더 좋은데요? 대기업에서 월급쟁이로 사는 것보다 창업을 했을 때 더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성국이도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그래요. 지금 창업 준비하는 친구들 3, 4년 지나서 내가 물어보면 팀노바 나온 거 만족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다들 만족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사실 졸업한 지 졸업한 지 한 6년, 5년 이렇게 지난 친구들이 와서 인증을 해줄 정도로, 간증을 해줄 정도로 팀노바의 교육은 그렇게 틀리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런 입장에서는 참 이런 일들이 참 웃긴 거죠. 그래서 아무튼 얘랑 밑에 <laughs> 대화는 보여드릴 순 없고 겁나 웃었어요. 아무튼 성국이도 그러게요. 제가 그거 숨길 생각이고 회사에서 문제가 될 거면 제가 서비스 설명도 안 하고 회사도 안 말했을 텐데 왜 묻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계속 웃잖아요. 그러니까 더 웃긴 건 얘가 그 자기 아닌 척하면서 자기 얘기를 들어줬다는 게 존나 웃긴 것 같아. 그래서 아 진짜 세상에 진짜 다양한 사람이 있구나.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그 학원 우월주의 막 이런 사례가 있으면 진짜 그 회사 그거를 이제 드러낸, 예를 들면 그러잖아요. 인종차별주의자든지 아니면 뭔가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차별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차라리 안 그런 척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차라리 그런 자기의 그런 성향들, 예를 들면 내가 아시아인들은 존나 싫어 막 이러면서 이런 성향을 드러내주는 게 여러분들이 1년, 2년 일할 회사 있잖아요. 최소 1년, 2년 이상 일할 거 아니에요. 그런 회사에서 좋은 회사를 고르는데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인간관계가 훨씬 피곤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이 그 상대방의 화를 돋굴 수 있거든. 일이 많아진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서로 못 알아들어서 조금씩 날카로워지다가 나중에는 서로 막 싸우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팀노바에서도 굉장히 그런 친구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중재 역할을 하던지 분리의 역할을 하고, 팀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조별과제 잔혹사 이런 거 보시면은 잘 알 거예요. 조별과제 하다가도 많이 싸우잖아요. 막 그런 수준이에요 거의. 저희는 그래도 학생들이 프라이드가 강한 편이라 뭐 그런 일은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한 1년에 한 두세 팀 정도가 좀 싸우고 팀원 다른 곳으로 가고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양호하죠, 사실은. 아무튼 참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탐 이 플랫폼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그 Flutter로 만들어서 Flutter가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훌륭한지도 보고, 그리고 이 서비스도 한번 써보시고, 저도 이제 그 땡처리 상품, 그러니까 뭐 싸게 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예전에 학생들 과자 같은 거 이런 거 막 살 때 인원은 많은데 과자 같은 거 이렇게 사주기가 좀 너무 비싸서 좀 힘들 때가 있었는데, 그런 거 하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대량으로 친구들 초대해서 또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식재료 같은 거 저렴하게 사서 빨리 이렇게 먹어 치우는 뭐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런 플랫폼, 되게 아이디어 보고서 와, 아이디어 괜찮다 보면서 저도 되게 매력적으로 느꼈고, 지금 상품 등록하면은 스타벅스 쿠폰을 준다고 하니 뭐 이게 뭐 엄청 큰진 모르겠지만 이거를 일단은 받으시면 공짜 커피 딱 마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서비스 한번 제대로 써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플랫폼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계속 커질 것 같아요. 별의별 플랫폼이 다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이제 줌 있죠. 줌 화상으로 이제 회의하는 이런 줌 같은 경우도 플랫폼화가 되더라고요. 뭐 그런 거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앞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 새로운 서비스를 많이 써버릇하고 적응을 빨리 해봐야 우리가 얼리 어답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서비스들을 보고 또 그 다음 아이디어를 영감을 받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실제로 써보고 사용자 입장에서 어떤 느낌을 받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 이런 거 보시면서 점점 이런 서비스들을 기획을 하시고 미래에 여러분들이 뛰어난 창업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뭐 제품을 판매할 게 있을진 잘 모르겠는데 한번 그런 게 대량으로 판매할 게 있다면 이런 플랫폼을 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해프닝 하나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